네, 안녕하세요. 스마트사이카의 김갑동 과장입니다. 오늘은 QM6 장기 렌트와 리스 견적을 한번 자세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보시면 LPG 모델로 제가 견적을 한번 짜봤고요. 이게 LPG 모델로 짠 이유가 뭐 QM6가 가솔린, LPG, 이렇게 디젤 세 가지 모델이 있는데 사실상 LPG가 가장 거의 다 LPG로 출고한다고 보시면 되고, 렌트나 리스로 진행할 때는 특히나 LPG가 조금 더 저렴하고 또 이제 연비 같은 것도 생각하면 뭐 LPG가 요즘에 훨씬 또 인기도 많고 연비도 좋다고 보셔서 거의 한 80% 이상은 거의 이제 LPG로 하시고 나머지 가솔린, 그 다음 디젤로 많이 출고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뭐 가격표 보시면 아시겠지만 디젤이 이제 기본 가격부터가 워낙에 비싸서 디젤로는 많이 출고를 안 하시는 걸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. 일단 보시면 LPI 모델이고 지금 23년형으로 바뀌었죠. 기본형은 2300부터 시작이고 제가 2300짜리로 금액을 한번 보겠습니다. 60개월 2만 킬로 선납금 20% 조건인데 이 조건은 원하시는 대로 다 변경이 가능하십니다. 뭐 계약 기간이라든지 뭐 키로수 많이 타시면 무제한으로 하셔도 되고요. 난 좀 초기 자금 없이 하실 분들은 무보증으로 이렇게 견적 요청을 하시면 됩니다. 지금 제가 장기 렌트 견적을 이렇게 비교를 해 보았는데 이게 차종마다 저렴한 렌트사가 다 다릅니다. 그리고 이 조건마다도 다 다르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일일이 비교를 해가지고 가장 저렴한 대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월 납입금 한번 확인해 주시고, 그리고 이제 신용도가 조금 안 좋으시는 분들은 뭐 이런 가장 저렴한 대로 진행을 못하고 그 다음 순번이라든지 뭐 그 다음 순번까지 이렇게 넘어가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것까지 저희가 고려해 가지고 진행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렌트 리스 비교 견적을 한번 볼 건데요. 일단은 장기 렌트와 리스 견적이고 아까 그 말씀드린 조건입니다. 60개월 2만 킬로 선납금 20% 조건이고, 보시면 리스가 월 납입료는 저렴해 보이는데 여기에 이제 함정이 있습니다. 리스 같은 경우는 보험료 세금이 별도입니다. 렌트는 보험료 세금이 포함이고 리스는 별도라는 거. 그래서 당연히 보험료가 비싸시게 나오시는 분들은 당연히 렌트가 더 나으신 거고, 근데 이제 보험료가 아무리 저렴하게 나와도 이게 보험료와 세금까지 합치면 사실상 거의 다 국산차는 거의 다 렌트가 더 유리하다는 것도 참고해 주시고요. 근데 이제 리스로 선택하시는 분들은 일단 뭐 번호판이 난 좀 싫다 하시는 분들은 리스로 선택하는 경우도 있고, 또 견적 조건을 어떻게 짰냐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거는 개인 성향에 맞게 저희가 리스가 맞으시는 분들이 있을 거고 렌트가 맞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건 저희가 상담을 통해서 선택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화면으로 봐주시고요. 혹시나 뭐 가솔린이나 디젤 견적도 원하시면은 말씀해 주시면 견적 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상담 문의는 차종과 연락처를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문자로 남겨주시면 됩니다. 지금까지 스마트사이카의 김갑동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